필러 잘 아시잖아요. 필러. 뭐 주름을 펴는데 사용한다. 그 다음에 연부 조직을 확장하는데 사용한다. 필러가 비용 구조가 어떻게 될까요? 생각해보면 필러가 주사기 안에 들어있는 거 아시죠? 필러 안에, 그 주사기 안에 들어있는 그 필러의 성분은요, 요즘은 에이치에이를 많이 쓰는데 에이치에이가 소량 들어있고 나머지는 대부분 물이고요. 그리고는 주사기, 바늘 이렇게 들어있는 겁니다. 그런데 그 필러의 가격은요, 생각보다 매우 싸요. 생각보다 매우 싸요. 왜냐하면 고분자 화합물이고, 어, 어떻게 보면, 어떻게 보면 무한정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필러의 그 원재료 비용은 판매가에 비한다면 한 백분의 일 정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만 원에 판매되는 필러라면은 그 안에 들어있는 필러의 원가는 백 원 정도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. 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, 그럼 왜 그렇게 필러가 비쌀까? 멸균하고 무균하는 그 공정에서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. 필러는요, 염증의 온상이 될 수 있어요. 필러 안에다가 균을 집어넣으면요, 엄청나게 증식하거든요. 그러니까 멸균하고 무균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렇게 하고 패키징, 즉 그 시린지 안에, 주사기 안에 필러를 담는 그것도 역시 다 무균, 멸균 공법으로 이루어져야 되지 않습니까? 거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. 안전을 위해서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죠. 그러면 그 비용을 낮출 수 없느냐? 지금 가격 경쟁의 시대니까 모든 회사들이 그 비용을 낮추려고 노력을 해요. 그래서 예전보다는 필러 가격이 점점 싸지고 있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